반갑습니다. 퐁당입니다. 지금 오후 다섯 시가 다 됐는데요. 제가 방금 전에 물을 흠뻑 줬습니다. 좀 아껴서 주다가 또 흠뻑 그냥 응, 줬네요. 탈피를 거의 뭐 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냥 물을 한번 흠뻑 줬습니다. 그런데 제가 작년에 어, 수정을 해갖고 이렇게 씨방을 맺은 녀석도 물을 흠뻑 줬더니 그냥 씨방이 확 벌어진 녀석들이 있어요. 아, 씨를 받아야 되는데 설마 이때는 안 벌어지겠지 하고 내가 물을 지금 확 줬는데요. 씨방이 그냥 확 벌어져 가지고 어디 갔노? 지금 제법 몇 개가 눈에 띄어갖고, 응? 이렇게 수정한 녀석들은 위로 물을 주지 말라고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요렇게 벌어집니다. 요거는 제가 내일 와가지고 음, 칼로 살, 가위로 싹 잘라갖고 말려야겠습니다. 벌어져서. <clears throat> 음, 빌로붐들도 물이 들어가고 너무 예쁘죠? 리톱스들도 물이 엄청 들었어요 지금. 음, 마교들도 물이 들어갔고 그냥 아주 난립니다. 지금 요 벌어진 사이로 물이 들어갔는데 저녁에 마를 것이라고 저는 또 생각하고, 요즘 막 약간 더워지니까 귀차니즘이 와가지고 그냥 위로 그냥 싹 줬더니 그냥 음, 씨방이 똑똑 벌어졌네요. 다행히 덜 여물은 것들은 안 벌어졌는데 좀 여물은 것들이 벌어져 버렸습니다. 이런 것들은 안 벌어지고, 음, 요새 파가에도 입술이 아주 그냥 이뻐졌어요. 아주. 음, 요 대형 파가애들도 지금 아주 난리 났습니다. 음, 지금 요 아이들도 꼬들꼬들해져 갖고, 어, 리토비들도 꼬들꼬들해진 녀석들은 제가 이거 껍데기를 오늘 좀 벗겨줬는데요. 오늘 기온이 얼마나 높은지 거의 한 하우스 안이 삼십팔 도 요 정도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한낮에는 쉬고 요거 이렇게 해거름 때 이제 물을 줘야 됩니다. 너무 덥기 때문에 더위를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음, 보세요. 색깔이 딱히 그렇게 이쁘진 않아도 이 문양들이 굉장하죠.
요런 맛에 또 리톱스를 키운답니다. 이제 여름 지나면은 리톱스의 계절이 또 다가오니까 그때를 상상하면서 더운 여름을 또 버텨봐야지요. 음, 여기도 빵 벌어졌네. 아, 이거 오렌지 아이스 제가 아끼는 건데 한두밖에 없는데 빵 벌어져 갖고 지금 씨가, 오마야, 이거 내일 와서 잘라야겠다. 잘라갖고 말려야 되겠다. 이렇게 좀 덜 여물은 것들은 안 벌어졌는데 확 여문 것들은 다 벌어져 버렸네요. 이렇게. 얼마나 시상해. 응? 시상해, 시상해. <clears throat> 카라모도 이제 이렇게 탈피한다고 막 떡떡 벌어지고 있습니다. 물을 안 주다 주니까 아주 혼자서 막 떡떡 벌어졌네요, 그냥. 음, 얘도 좀 특이하죠? 아주머니표? 이름이 뭐였더라? 약간 도로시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름이 있어요. 벨라. 얘는 벨라입니다. 벨라. 요거는 벨라게티. 이쁘죠, 색감? 음, 탈피하고 나니까 신엽들이 굉장히 색감이 이뻐요. 음, 특히 저 아우캠피아가 얼마나 이쁜지. 요게 이제 아우캠피아인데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요거는 후크리 같아요. 후크리. 후크리. 요거는 모르겠어요. 여기도 떡 벌어졌네. 레슬리. <clears throat> 레슬리도 떡 벌어지고, 여기 후크리도 떡 벌어지고, 완전 다 떡떡 벌어졌네. 떡떡. 음, 얘는 막 물을 너무 아꼈더니 이렇게 이중 탈피를 한 아이들도 있어요. 요게 뭐였더라? 요게 글로보섬인가? 아, 글로보섬이네. 글로보섬이도 지금, 음, 지금 탈피하려고, 음, 잎장을 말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음. 요거는 콩코르 아르, 아르, 아르메니아쿰. 이게 신엽이 물이 들어갔고 깠더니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드네요. 얘가 뭐지? 얘가 루바브? 음, 요거는 루바브입니다. 루바브. 음, 얘가, 얘는 탈피를 했네요. 이렇게 이쁘죠? 지금 요 체스키가, 음, 체스키가 또 굉장히 이뻐요. 이게 오체니아 체스키 그라낫 색감이 굉장히 이쁘죠? 음, 귀엽다. <clears throat> 얘가 아마 음, 도로시 같은데 얘가 도로시입니다. 얘도 신엽이 꽤나 이쁘네요. 도로시. 음, 리갈들. 얘들은 제가 강타를 했는데 얘들은 아직 제가 강타를 안 하고 그냥 물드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답니다. 귀엽죠? 요거는 제가 밀크맨을 음, 저번에 강타를 한번 해봤는데요. 아직 물이 안 들었어요. 강타를 하고 나서 너무 어, 강렬한 햇빛을 보면 탈까 봐서 제가 일부러 저쪽에 해 덜 드는 쪽에 요양을 시켰다가 지금 여기로 해 잘 드는 곳으로 음, 꺼내놓은 상태입니다. 너무 이뻐라. 요거는 국화석, 요거는 줄리, 어, 요거는 샤토스 바이올렛. 너무 예뻐요. 뭐 얘는 또 뭔데 이렇게 빨개지나? 그냥 아주 탈피할 거라고 벌게지고 있네요. 지금 라인이 유독 진핑크로 음, 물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요게 얘들이 굉장히 많이 컸네요. 와, 제가 이거 오두를 갖다가 내렸는데 굉장히 많이 컸어요. 그린국장호. 음, 예쁘죠? <clears throat> 여기도 체스키가 있습니다. 얘가 보니까 제일 이쁜 것 같네. 어, 예쁘죠? 체스키. 어머, 씨방이 달려있는데, 아이고, 얘는 안 벌어져야 됐겠는데. 안 벌어지기를. 요거는 헬뮤티. 아, 해가 저리 넘어가니까 굉장히 시원하네요.
요거는 레드 올리브. 엄마나 벌어졌다. 레드 올리브. 엄마나 어쩌나. 근데 씨도 몇 개 안 보이는 것 같네. 내가 이런 거는 또 이 씨를 뿌려갖고 파종을 팍 하려고 진짜 애지중지 했는데 진짜. 음, 얘는 뭐지? 유독 이쁘네. 요거는 아마 얻은 거지 싶은데 한두 얻어갖고 이두가 나온 것 같아요. 그냥 보세요. 굉장히 이쁘죠? 음, 저는 또 이 그린이 그린 그린한 이런 녀석들이 굉장히 이쁜데 요런 녀석들이 여름에 조금 힘들어요. 음, 너무 상콤하죠? 상콤? 얘가 이름이 뭐였더라? 아보카도 크림. 음, 예쁘죠? 아보카도 크림. 예쁘다. 자세히 보니까 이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요 빌로부미가 또 굉장히 이쁘네. 옥색으로다가 아주 그냥 너무 이쁩니다. 옥색 빛깔. 옥색 빛깔 빌로붐. 물을 주고 나니까 더 애들이 싱그럽게 느껴지네요. 색감이 아주. 아, 이쁘다. 마호가니들 좀 보세요. 안 반할 수가 없다. 안 반할 수가 없어. 색감이 저래 이쁘니까. 그리고 이번에 데려온 녀석들. 아, 전 요 녀석들이 진짜 윤감이 있으면서 색감이 굉장히 화사하죠. 얘들을 파종을 해야 돼. 얘들을. 얘들을 파종을 해야 됩니다. 얘들을. 아, 너무 이쁩니다. 아주 그냥. 음. 얘들을 파종을 해야 돼요. 제가. 너무 이뻐요. 너무. 음. 다음에 이쪽에 귀여운 녀석들이 있죠. 난봉오기가 아주 장난 아닙니다. 이뻐갖고 큰이라고 아주 초록초록하니 이렇게 이게 벌어, 능이 벌어지고 있죠. 요거는 투구금. 물이 아주 너무 이쁘게 들어왔네요. 와, 음, 시상에.
얘들도 농이 벌어지고 있죠? 이렇게 새끼들도 안쪽에 이렇게 농이 벌어지면서 이쁜 별 모양으로 이렇게 돼가고 있네요. 근데 이 온즈카는 위로 물을 주면 안 되나 봐요. 약간 이게 털 같은 그런 느낌의 그게 있거든요. 온즈카가. 그래서 그런가 애가 얼굴이 좀 별로네. <clears throat> 저의 쪼꼬미 재관 가시를 팍팍 올리고 있네요. 요즘 <clears throat> 꽃대를 올리니까 저는 물을 아주 그냥 부지런히 주고 있는 상태랍니다. 백운 석화 바이올렛 난봉옥입니다. 예쁘죠? 귀갑 난봉옥 금, 은사 청 난봉옥 금. 금기 너무 예쁘게 들어갔죠? 환상입니다. 환상. 선인장들이 이렇게 자구도 올려주고, 얘는 이게 꽃대인지 자구인지 가늠이 안 오는데요. 한세 사장님한테 전에 하나 얻어갖고 뭐가 뽕 올라왔어요 지금. 사동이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 투구들도 음, 조그맣지만 꽃대 같은 녀석들이 뭔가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중요한 거는 얘입니다. 얘가 마운선인장이잖아요. 세상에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아, 마운선인장. 제가 마운선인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요거는 연생이 얼마 안 된 거라 지금 화자도 없고 그런데, 요거는 조금 키워놓은 녀석을 잘 데려왔고, 음, 꽃이다. 이뻐라. 요 녀석들도 꽃대를 하나씩 올리고 있네요. 얘는 또 물이 얼마나 이쁘게 들었는지, 아유, 볼 때마다 아주 그냥 감탄스럽습니다. 아주 그냥. 그리고 얘도 물을 듬뿍 줬어요. 백호. 음, 눈이 내린 것 같아요, 몸에. 얘들도 가시를 올리는 거 보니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또 자태양이 이렇게 엄청 이뻐지고 있는 것 같아요. 모양도 꽤나 이쁘죠? 이거는 우리 아주머니에서 선물로 주신 건데 잘 크고 있네.
어, 얘가 이제 개죠. 님의 향기. 얘가 한낮에는 꽃이 활짝 폈다가 지금은 오므렸어요. 음, 얘는 지 몸뚱이 자체가 그냥 꽃이다. 벌게 가지고 아주 그냥. 별의 눈물 백화도 너무 탐스럽게 이쁘게 크고 있네요. 어머, 얘도 되게 궁금하네. 꽃이 되게 클 것 같아요. 얘는 가시가, 음, 물이 들어요. 가시 자체가. 음, 신기하다. 어, 얘가 물이 안 갔네. 물을 좀 줘봐야겠어요. 상황한 실생인데. 이것도 화자가 이렇게 하얗게 솜털이 맺혀있죠? 음, 멋집니다. 선인장들도. 음, 얘도 아주 풍성하게 예쁘게 잘 있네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퐁당이 음, 시방 벌어진 소식이랑 <laughs> 물 준 소식 전해드립니다. 요즘은 그냥 물을 아주 그냥 시원하게 주고 있습니다. 오, 얘 너무 이쁘다. 국장옥. 리토비들 좀 보세요. 신엽들이 굉장하네요. 감사합니다. 퐁당이었어요.